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조나단 전도사님께서 나오셔서 봉독해 주시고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우리말 성경 버전으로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당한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온 사실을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사슬에 매인 것이 온 친위대와 다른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게 돼 많은 형제들이 내가 매임으로 인하여 주를 신뢰함으로 두려움 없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또 어떤 이들은 좋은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 세움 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전파하지만 시기와 다툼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갇힌 것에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가식으로 하든 진실로 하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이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의 도우심으로 내가 풀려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내가 어떤 일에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항상 그랬듯이 지금도 담대하게 원하는 것을 살든지 죽든지 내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위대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시니 죽는 것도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삶 속에서 앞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국가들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와 피부색도 다를 것이고 생김새도 다르게 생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의 행동은 어떻게 변할까요? 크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또 그 사람들이 우리와 생김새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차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차별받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부당하게 차별에 반대를 했던 그런 사람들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 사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틴 루터 킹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시기의 흑인들은 백인들과 어울리지 못한 한 장소에 같이 있지 못했던 그런 시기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마틴 루터 킹이 신발 가게에 갔는데 흑인이란 이유만으로 가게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또 하루는 차를 타고 이동 중에 교통법규를 어기지 않았지만 경찰들에게 잡혀 억울하게 교통법규를 어겼다라고 잡히기도 했습니다. 또 하루는 버스에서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백인이 타게 됩니다. 백인이 타게 됐을 때 그 앉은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버스 기사가 앉아 있었던 마틴 루터 킹에게 또는 그와 같은 흑인들에게 일어서서 자리를 양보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런 차별이 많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많은 흑인들이 이 문제를 들고 일어서게 됩니다. 그 속에서 오늘 이야기 속 주인공인 마틴 루터 킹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느 날 집에 경찰이 마틴 루터 킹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닌 그 자리에서 바로 체포해서 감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 이유는 단지 인종차별에 대해서 시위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 시위대를 선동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는 비밀이 한 가지 숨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이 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야만 했을까? 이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 속에서 찾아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 빌립보서를 쓴 사도 바울 또한 마틴 루터 킹이 잡혔던 것처럼 많은 흑인들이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던 것처럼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게 되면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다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여, 내가 당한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온 사실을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사슬에 매인 것이 온 친위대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게 돼 많은 형제들이 내가 매임으로 인해서 주를 신뢰함으로 두려움 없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네, 앞에 보이듯이 파란색으로 글자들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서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으로 통해서 복음 전파가 세 번이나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12절에서 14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감옥에 갇힌 것으로 복음의 전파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계십시오. 내가 이렇게 사슬에 묶여 있지만 감옥에서 이것을 통해 로마 황제의 군사 내부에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형제들이 내가 감옥에 묶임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그 믿음으로 두려움 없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 이 소식을 접한 많은 성도들이 실망하고 절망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기회를 통해 이들에게 더 큰 용기와 소망을 얻게 될 뿐 아니라 로마 황제 군사 내부에까지 복음이 흘러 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상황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게 되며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또 어떤 이들은 좋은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 세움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전파하지만 시기와 다툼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갇힌 것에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는 이들의 중에서는 순수한 동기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반대인 사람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키운 맛있는 그 과일들, 그 열매를 수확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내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또는 직장 생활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어떠한 한 사람이 시기와 다툼으로 그 마음을 품고 우리가 열심히 가꾸었던 그 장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장소에 들어가서 그 열매를 몰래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따기 시작한 거죠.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아, 어쩔 수 없지. 내가 운이 너무 안 좋았어. 다음에는 갖고 가지 못하게 조금 더 신경을 써야겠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억울하고 분하지 않을까요? 앞서 이야기한 후자의 사람들, 즉 시기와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 이와 같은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알게 된 바울은 어땠을까요? 억울했을까요? 분했을까요? 그것을 우리는 18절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보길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가식으로 하든 진실로 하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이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억울해하거나 분노하거나 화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분노와 증오로 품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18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동기에서 전파했는지 중요하지 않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거짓 가르침이나 이단의 사상이 아니라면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바울은 진심으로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꾼 노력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인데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침착하고 분노하지 않고 그럴 수 있었던 것일까요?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자신보다 바로 복음, 즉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보다 복음을 우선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의 동요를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주변 상황에 불만을 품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의 도우심으로 내가 풀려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멘.
바울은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자신이 풀려날 것이라는 것을 대해서 확신을 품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현재 자신의 상황에 불만을 가지지 않았던 이유는 크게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기도의 능력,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 바울은 이 두 가지를 대해서 깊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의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게 될 때 기도의 능력과 성령의 그 도우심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만을 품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지켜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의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20절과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내가 어떤 일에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항상 그랬듯이 지금도 담대하게 원하는 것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위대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바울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이 유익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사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그게 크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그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했던 마틴 루터 킹이 감옥에 들어가야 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틴 루터 킹과 바울이 서로 비슷한 위치, 비슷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은 부당한 인종차별에 맞서 싸우던 사람이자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목사님이었습니다. 또 반대로 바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자 빌립보 교회를 세웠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히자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그런 삶을 통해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더욱 전파되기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용기와 도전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틴 루터 킹이 감옥에 가게 되자 그곳에는 많은 인종차별에 대해서 맞섰던 그런 사람들이 잡혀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이 감옥에 간 것이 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또한 그 계기를 통해서 그들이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그 부당한 그 현실에 맞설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 도전을 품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마틴 루터킹이 감옥에 있으면서 또 바울과 마찬가지로 그곳에서 복음의 역사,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셨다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유사한 부분이 많았다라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 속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아픔이 있으십니까? 풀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하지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그 분하고 억울한 마음을 잠시 내려두길 원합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킹이 그랬던 것처럼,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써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방금 살펴보았던 이 두 인물, 그 삶을 통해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그 감옥에 갇혔다는 그 막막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가 다시 한번 일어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도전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갈 때 우리 한 가지 꼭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닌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바울이 보여준 것처럼 기도의 능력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더욱더 의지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더 깊은 차원의 삶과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을 때 두려워하기보단 분노하기보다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써 기뻐하고 평안을 누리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백성들, 믿음의 사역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